미스터트롯 삼 송가인, 천록담을 선택한 이유는? 그녀가 내린 뜻밖의 결정은 무엇일까? 미스터트롯 삼에서 눈에 띄는 인물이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의 별, 송가인이다. 많은 이들이 송가인을 트로트의 여왕으로 칭하며 그녀의 노래 실력과 무대 장악력에 감탄을 금치 못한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서 송가인이 내린 예상치 못한 선택이 있었으니 바로 천록담을 주목한 것이다. 그렇다면 송가인은 왜 천록담을 선택했을까? 그녀가 내린 뜻밖의 결정에는 어떤 깊은 이유가 숨겨져 있을까? 일. 천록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 송가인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수많은 참가자들 중에서 천록담을 주목했다. 천록담은 트로트의 무대에서 처음 등장한 인물이지만 그의 독특한 개성과 노래 실력으로 빠르게 팬층을 형성했다. 송가인은 천록담이 가진 잠재력과 특출난 무대 능력에 주목하며 그와 함께 듀엣 무대를 하기로 결심했다. 이를 두고 많은 이들은 송가인이 왜 천록담을 선택했는지 궁금해했다. 이 천록담의 음악적 재능과 가능성. 천록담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춤과 무대에서의 표현력 또한 뛰어나다. 그의 다양한 능력은 송가인이 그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였다. 송가인 자신도 이 점을 높이 평가했다. 천록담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관객과의 교감을 잘 이끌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다. 삼. 송가인이 보는 천록담의 가능성. 송가인은 천록담이 향후 트로트 무대에서 큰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천록담은 그의 독특한 매력과 스타일을 통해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설 가능성을 지닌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송가인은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다. 이런 믿음이 그를 선택하게 만든 원동력이었다. 사. 천록담의 도전 정신과 인내. 천록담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그가 겪어온 어려움과 도전 정신이다. 그는 과거 여러 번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왔다. 병마와 싸우며 다시 일어선 천록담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을 가졌다. 송가인은 이러한 천록담의 인간적인 면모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가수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확신했다. 오. 송가인과 천록담의 듀엣 무대. 그 의미는? 송가인과 천록담의 듀엣 무대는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송가인처럼 트로트의 선두주자가 함께 무대를 꾸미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일이기 때문이다. 송가인은 천록담과의 듀엣을 통해 그의 음악적 성장을 돕고 더 많은 팬들에게 그의 매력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 이 무대는 송가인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졌으며 그녀는 천록담과의 듀엣이 매우 뜻깊다고 전했다. 육. 천록담의 성장과 송가인의 역할. 송가인은 천록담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송가인은 그에게 트로트의 전통과 스타일을 존중하는 법을 가르쳤으며 동시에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적 자유로움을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 송가인은 천록담이 단지 트로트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칠. 트로트의 미래와 천록담의 위치. 현재 트로트는 많은 변화를 겪고 있다. 과거의 전통적인 트로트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이 인기를 끌고 있다. 천록담은 바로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을 가능성이 크다. 송가인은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하며 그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천록담은 앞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팔. 송가인, 천록담과의 협업에 대한 평가. 송가인과 천록담의 협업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협력이 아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비전과 열정을 공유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고 있다. 송가인은 천록담이 가진 재능을 인정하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울 것이다. 송가인의 말처럼 천록담은 앞으로 트로트와 다른 장르에서 모두 인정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 것이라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구. 송가인의 비전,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선택. 송가인이 천록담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송가인은 천록담의 음악적 가능성과 미래의 잠재력을 보고 그를 지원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협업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선택이기도 했다. 송가인은 자신이 이끌어갈 수 있는 트로트의 미래를 위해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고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돕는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것이다. 이번 글에서 천록담에 대해 다루고 있는 내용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지닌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성장과 변화, 그리고 그가 이룬 성취는 단지 무대 위에서의 모습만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활동하는 가수가 아닌 다양한 음악적 색깔과 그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천록담은 그가 걸어온 길에서 보여준 강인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특히 병마와 싸우고 이겨낸 이야기에서 그의 인내와 투지, 그리고 그에 대한 응원과 존경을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성공을 거둔 것을 넘어 그의 음악과 무대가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천록담이 가진 음악적 깊이는 그가 발표한 신곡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이번 신곡에서 담고자 한 메시지는 단순히 감동적인 음악을 넘어서 관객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라는 제목은 그가 한국의 아름다움과 힘을 노래하고 싶다는 소망을 담은 것으로 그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라 관객들과의 감동적인 상호작용의 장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관객들이 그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공연에서 보여주는 탁월한 능력 중 하나로 그의 공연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또한 천록담은 송가인과의 듀엣 무대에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와 음악적 조화가 돋보였습니다. 송가인이라는 트로트계의 거장과의 협업은 천록담에게 있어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송가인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그와의 듀엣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송가인과의 무대에서 천록담은 더욱 빛을 발하며 두 사람의 음악적 깊이가 잘 어우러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천록담의 음악적 성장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 들어오게 된 배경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그가 이전에 활동했던 다른 장르와 트로트 사이에서 겪은 고민과 조심스러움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 잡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존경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자신의 위치를 고수하며도 항상 겸손하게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인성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주며 그의 무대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또한 천록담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트로트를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과거의 트로트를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색깔을 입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면서도 전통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 장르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천록담의 음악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은 그의 목소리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표현력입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청중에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과 함께 감동을 나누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공연은 마치 하나의 대형 음악 축제처럼 관객들이 함께 즐기고 함께 참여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지 가수가 노래를 부르고 관객이 듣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서로 소통하고 교감하는 무대입니다. 천록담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의 연결을 깊이 있게 만들어가며 그 안에서 팬들과 함께 하나가 되는 순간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에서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있으며 그의 무대 경험은 그를 더욱 강력한 가수로 성장시켰습니다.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함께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고유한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기대를 넘어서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공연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 글에서 천록에 대해 다룬 내용은 그가 음악과 예술, 그리고 인간적인 면모에서 매우 특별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적인 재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 그리고 그가 겪은 인생의 고비와 그로 인한 내적 성장에 대해서도 언급되었습니다. 천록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실력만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무대에서의 에너지로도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천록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의 전환점. 천록의 음악적 경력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처음에는 트로트와는 다른 장르에서 활동하였지만 트로트의 매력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감정을 음악에 녹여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를 통해 많은 팬들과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그에게 많은 어려움을 안겨주었지만 결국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의 스타일을 확립하게 된 것입니다. 천록이 겪은 병마와의 싸움은 그에게 많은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 무대에 서는 것뿐만 아니라 인생의 고난을 이겨내는 과정에서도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전해지는 힘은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가 겪은 인생의 깊이에서 나오는 진정성과 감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과의 교감. 천록의 무대에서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깊은 교감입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특히 동해물과 백두산과 같은 곡에서는 그가 팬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직접 소통하려는 의도가 잘 드러납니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조하고 이를 통해 공연을 더욱 특별하고 기억에 남게 만듭니다. 천록이 관객들에게 요청하는 담이라는 외침은 단순한 관객 참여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공연이 단지 가수와 관객 사이의 일방적인 공연이 아니라 서로의 에너지가 맞물려 하나의 큰 감동을 만들어내는 경험임을 상징합니다. 그의 공연에서는 관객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그 자체로 하나의 음악적 창작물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천록의 공연을 다른 트로트 공연들과 차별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송가인과의 협업. 천록과 송가인의 듀엣 무대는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로 그의 가수 생활을 통해 얻은 경험과 감동은 천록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송가인과의 듀엣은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을 넘어 두 가수가 각자의 음악적 개성을 존중하면서도 하나로 합쳐지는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이 두 사람의 무대에서의 에너지는 서로를 더욱 빛나게 하며 팬들에게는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송가인과 천록의 협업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두 사람의 음악적 교감과 상호 존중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며 그들이 함께 나누는 음악적 언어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이 듀엣 무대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천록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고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으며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결합해 나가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또한 천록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를 더욱 넓혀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삶의 고난과 희망, 그리고 사람들 간의 관계와 소통의 중요성이 녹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천록은 그가 가진 능력과 인성을 바탕으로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천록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아티스트 그 이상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예술적인 재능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춤, 프로듀싱, 그리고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그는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천록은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갖춘 종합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발표한 신곡들을 보면 그가 어떤 음악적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동해물과 백두산이라는 제목의 신곡은 단순한 민속 음악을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이 노래를 통해 한국의 자연과 문화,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신을 음악으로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작품입니다. 천록은 이 노래를 통해 자신이 가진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의 깊은 철학과 세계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항상 관객과의 소통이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천록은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관객들과 함께 그 순간을 공유하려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관객에게 노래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그들과 함께 호흡하며 감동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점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무대 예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천록의 인성에 대한 이야기 역시 그의 음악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그는 항상 겸손함과 성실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며 자신의 역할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송가인 씨와의 듀엣 무대에서도 천록은 그저 한 가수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음악계의 선후배 관계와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음악적, 인간적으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천록이 트로트에 진입한 이유는 단순히 장르에 대한 호기심이나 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음악이라는 예술이 가진 깊이를 존중하며 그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찾고자 했습니다. 트로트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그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 장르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트로트 스타들, 특히 송가인 씨와의 만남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그들로부터 인정받기까지 했습니다. 천록은 음악은 사람을 치유하는 힘이 있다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준다고 믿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가사에는 그가 겪은 많은 고난과 역경이 담겨 있습니다. 병마와 싸우며 고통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그의 정신력은 그의 음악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을 통해 하나가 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신곡 발표는 언제나 큰 화제를 모읍니다. 새로운 곡이 발표될 때마다 그 곡의 제목과 가사 속에 담긴 의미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동해물과 백두산 역시 그가 꿈꾸는 큰 꿈을 담은 곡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민족의 상징을 넘어 전국을 여행하며 사람들과 음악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천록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에서 한라산 백록담까지를 넘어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욱 넓은 세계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과거의 역경을 뛰어넘어 새로운 길을 개척해가며 그 여정 속에서 만난 송가인과의 협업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든 중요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송가인과의 듀엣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송가인 역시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은 인물이기에 그녀가 천록에게 듀엣을 제안한 것은 그만큼 천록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송가인과 천록의 협업은 음악적으로도 뛰어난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었고 두 사람은 무대에서의 호흡이 잘 맞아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처럼 천록은 가수로서의 경력뿐만 아니라 인성면에서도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겸손하고 자신이 가진 능력을 과시하기보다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그가 트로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는 또한 무대 위에서는 늘 새로운 경험을 쌓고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나은 가수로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의 음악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자세와 팬들에 대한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천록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에너지를 팬들에게 전달하고 그들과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어갑니다. 이는 그의 무대 경험이 쌓일수록 더욱 깊어지고 그만큼 무대에서의 존재감이 더욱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송가인과의 듀엣이 이루어진 후 천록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 무대에서의 역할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했을 때 그 선택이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믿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적 감동을 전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신선함과 열정은 트로트계의 기존 스타들과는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계속해서 주목받을 이유가 됩니다. 천록의 노래와 무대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력만을 쌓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의미를 더해주는 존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담고 있는 메시지와 감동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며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천록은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서의 자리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그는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언제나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앞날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